저는 우리나라와 우리 동맹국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유의 이념이 위협당하고 있는 중대한 시기에 수상으로서 첫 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프랑스와 플랜더스 지방에서는 대규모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복하거나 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프랑스에서도 싸우고 바닷가와 대양에서도 싸우고 점점 커지는 자신감과 힘으로 상공에서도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조국을 지킬것입니다. 우리는 해변에서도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상륙 지점에서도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들판과 거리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언덕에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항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이 섬 대부분 또는 전체가 정복당해 절망하게 된다면 신의 가호 속에 구세계를 해방시킬 권능을 지닌 신세계가 올 때까지 함대의 호위 속에서 우리 영국은 온 힘을 다해 싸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우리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대영제국이 앞으로 천년 동안 지속된다면 후손들은 이 시기를 가장 찬란했던 시간이라고 말할 것임을 잊지 맙시다. churchill이 총리로서 처음 한 대국민 연설입니다. 그가 없었다면, 아니 그의 연설이 없었다면 이 차 세계대전 중 영국은 항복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너희는 무장을 하고 용사가 되어서 싸움에 대비하라. 나라와 제단이 유린당하는 것을 바라보기보다는 전투에서 용기 있게 죽는 것이 낫다.